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Baekisung 역사 독립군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금요일입니다. 금요일은 내일 토요일이어서 무척 기분 좋은 하루이기도 하지만은 저는 매주 금요일에 요새 기분이 별로 좋지 않습니다. 왜 그러냐 하면 저는 대한민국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. 갑자기 왜 이런 말을 하느냐고요? 여러분들 그 금요일 날 아침 열 시가 되면은 저한테 카톡으로 뭐가 배달이 옵니다. 그게 뭐냐? 한국갤럽의 여론조사 결과가 옵니다. 한국갤럽의 여론조사 결과는 뭐냐 하면은 대통령을 네가 얼마나 지지하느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또는 어느 정당을 지지하느냐, 또는 뭐 주에 따라서는 차기 대통령으로 누가 더 좋느냐, 뭐 이런 말을 합니다. 바로 그러한 거를 할 때에 윤석열 대통령이 여러분 특히 이번 주가 되게 중요한 이유가 있었습니다. 바로 이천이십이 년에 오월 십일 날 이분이 취임 선서를 했기 때문에 오늘 오월 십일 날이 뭡니까? 이 주년이었다 이 말이에요. 야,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한 지 한 십 년 지난 것 같은데 너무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다, 그죠? 너무 많은 사건 사고가 있고 했는데 이 년밖에 안 지났습니다. 그러니까 요번에 그 야권에서 나왔던 선거 구호가 뭐였습니까? 삼 년은 너무 길다 이거였지 않습니까? 이 년이 지날 것이다. 오월 십일 날에. 자, 대통령 이 년이 지났을 때의 지지율 한번 보겠습니다. 노태우 천구백구십 년 이월 달에 이십, 이십팔 퍼센트. 이때는 전 국민의 이십팔 퍼센트가 노태우 대통령 보고 잘한다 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달에 삼십칠 퍼센트. 이천 년 이월 이십사일 날 사십구 퍼센트. 김대중 대통령이 이 뭐야 집권 이 년차 때 사십구 퍼센트 제법 높았습니다. 그 다음에 노무현 대통령이 삼십삼 퍼센트, 이명박 대통령이 사십사 퍼센트, 박근혜 대통령 삼십삼 퍼센트, 자 문재인 대통령이 사십칠 퍼센트, 김대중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일, 이 위를 차지했죠. 윤석열은요 이십사 퍼센트. 꼴찌야 꼴찌. 팔십칠 년 제육 공화국 헌법이 들어선 이래로 꼴찌 대통령이 되겠습니다. 윤석열. 그러니까 뭐야? 영수회담도 해보고 이재명 대표도 만나보고 그 다음에 기자회견도 해보고 어제 말이죠. 기자회견도 해보고 그래 결론이 뭐냐? 하나 마나 하나 마나 있으나 마나 아 만나나 마나 그죠? 아무 소용이 없었다 이 말이에요. 뭐 지지율 높여보려고 뭐 영수회담도 해보고 뭐 이재명 대표하고도 만나보고 뭐 또 그 다음에 기자회견도 해보고 다 해봤지. 아무 소용이 없다. 여러분 뭐야, 한국갤럽은 뭡니까? 전화 면접입니다. 전화기로 사람이 에이아르에스가 아니라 사람이 상담원이 전화를 걸어가지고 저 윤석열 대통령 그 지지율을 어떻게 보세요? 윤석열 대통령이 매우 잘한다, 잘한다, 못한다, 그 다음에 뭐야, 매우 못한다, 잘 모르겠다. 요 다섯 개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예요. 여러분, 그러면은 대부분이 아무리 잘못하고 있어도 좀 인간적인 정리상 아, 잘합니다 라고 하기가 쉬워요. 그런데 뭐야, 거기서도 뭐야, 백 명 중에서 스물네 명만 뭐 잘하는 것 같아요 이 말이에요. 매우 잘한다가 그냥 잘하는 것 같아요 보다 훨씬 적어요. 더군다나 대구 경북을 제외하고는 어떠한 지역도 잘 못한다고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총선이 진 거예요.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백팔 석이 나온 것도 뭐야, 대구 경북에서 일치단결해서 밀어주지 않았으면은 백팔 석이라는 게 절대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뭐야, 구십구 석에서 그쳤어야 돼. 이번에 대통령의 birthday를 고쳐놓으려면은 구십구 석에서 그쳤어야 대통령하고 국민의힘에서 엄마야 이거 뜨거라 안 되겠구나 이러고 이제 된다 이 말이에요. 뭐 하려고 아홉 석을 더 해줬습니까? 예? 경기도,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을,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갑, 서울 도봉 갑, 서울 마포 갑, 서울 동작 을, 서울 용산, 그 다음에 뭐야, 원주 갑, 강원도 원주 갑, 그 다음에 저 뭐고, 저기 인천 동구 미추홀구, 아, 남구 미추홀구인가? 거기 을, 그 다음에 뭐야, 창원 진해, 그 다음에 경남 양산 을, 요렇게 열 개만 이겼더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요번부터 정신을 바짝 차렸을 건데 그 열 개를 져놓으니까 백여덟 석이 되놓으니까는 결국에는 이 꼬라지가 난다. 뭘 다 해보고 하는 척만 했다 이 말이에요. 기생충, 영화 기생충에 나오는 영화 표현이에요. Pretend to, 뭘 하는 척, 개선하는 척 하니까 결국에 이십사 퍼센트. 이러니까 뭐야, 야권에서 자꾸 탄핵 얘기가 나온다 이 말이죠. 탄핵 얘기가. 요번에 채상병 특검을, 해병 채수근 상병 특검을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벤치를 놓는다. 그러면 그냥 아마 제가 생각할 때 국회로 넘어왔을 때 이십일 대 국회에 오십오 명의 국민의힘의 공천 못 받거나 낙선한 국회의원들이 그 중에서 열일곱 명만 반란표를 던지면은 어떻게 돼요? 채해병 특검법이 통과가 됩니다. 만약 그렇게 될 것 같으면은 이제 우리 한국의 정치권은 태풍이 일어납니다. 바로 윤석열 탄핵 얘기가 나올 거예요. 아직까지는 전부 다 물밑에서 조용하죠. 저는 요번에 채해병 특검법에서 뭔가 일이 한번 터질 거라고 봐. 뭐 열일곱 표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열다섯 표 내지 열여섯 표가 반란을 일으키면서 한 표 차이로 뭐가 잘못된다든지 한 표 차이로 누가 불참을 해서 안 된다든가 뭐 이런 식의 어떤 대규모의 드라마틱한 뭐가 나타날 거야. 거기에서 뭐 검찰 정권은 종말을 맞을 것이다 라고 제가 감히 예언합니다. 그래서 이제 그 예고편으로 제가 강의를 하기로 한 뉴탐사에서 뭐가 됩니까? 김영철 검사 해명에 대한 뉴탐사의 공식 입장, 장시호와 불륜설 뒷받침, 녹취 파일 추가 공개. 여러분 이거 진짜 추악하죠. 이 장시호 이거 저 뭐야, 최순실이 저거 조카 저 사촌 언니, 예? 이 장시호가 그 조사받는 과정에서 김영철 검사하고 공동소유 아파트를 하나 그 임대를 해가지고 거기서 불륜을 저지르고 위계에 의한 장시호의 그 겁탈을 했다 이거예요. 야, 이건 정말 여러분 이게 사람입니까? 예? 이게 사람이냐고. 이 김영철 검사 이거 사람입니까 이게? 지금 반부패부 검사 아닙니까?
그리고 뭐 이 장시호가 한 말이 또 뭐예요? 한동훈 오빠가 칠십팔 년생. 야, 이제 칠십삼 년생이다. 칠십팔 년생이라고 잘못 말해가지고 뭐야? 오빠가 얼마나 sweet한데 탕수육을 막 이빠이 시켜주고 뭐 하겐다스로 아이스크림. 여러분, 우리 큰딸이 말이죠. 아이스크림을 사달라 하는데 하겐다스를 사달라 하더라고. 하겐다스가 고급 아이스크림입니다. 그런데 뭐야, 아이스크림을 사주는데 한동훈이가 사주니까 하겐다스만 사주더라 안 합니까? 아, 이건, 이거 진짜 사람이 아니에요, 이거는. 여러분, 민주당 쪽에서도 대단한 정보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민주당 쪽도 그냥 만만하게 당하고 있지는 않을 것입니다. 우리 그 구독자 여러분, 어, 배기성 강사는 채해병 특검법 그 재송부, 그러니까 이제 청와대로 넘어갔으니까 그 용산 청와대에서 거부권을 행사하면은 거기에서 국회에서 재표결을 하는데 국회 삼백 명 중에 이백 명이 찬성하면 되지 않습니까? 거기에서 뭔가 저는 큰일이 한번 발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큰일이. 제 예측을 한번 믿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대통령 이 주년 여기 이십사 퍼센트 영수회담 기자회견 하나 마나 있으나 마나 정말 체질에 안 맞는 거 한다고 고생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님, 이제 그만 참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? 이 대통령 지지율이 이십사 퍼센트라는 건 국민들 사이에 이미 대통령에 대한 모든 평가는 끝났다는 얘기예요. 내 같으면 막 부끄러워서라도 그 자리에서 못 있겠네. 예, 여기에서 오늘은 마치고 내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